은혜스러운 찬양 고맙습니다. 오늘 또 주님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주의 제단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축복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난주 우리 그 지역이 전체적으로 습니다만 집중호우로 인해서 비 피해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들은 무사하시는지요? 생각보다 피해가 컸던 것 같아요. 예, 작천이나 병영 쪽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거기 대부분 하천들이 넘쳐서요, 농작물에 다 침수가 되었고 집으로도 물이 물밑이 들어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집중호우의 산사태 쪽으로 토사가 밀려나서 어려움을 겪은 가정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강진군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제 김동남 장로님 말씀 들어보니까는 잠정 추상 집계가 70억 정도 이렇게 집계됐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또 좀 들어보니 이런 일 하기도 피해가 적게 나면 좋은데 군 입장에서는 65억 이상의 피해가 나야 재난지역으로 선포되지고 국가의 재건 비용들이 많아져 간다고 그래요. 또 25억 이상이면 국가 기금이 되고 그보다 작으면 그냥 지자체에서 알아서 복구하라 그런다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 아마 잠정 집계는 70억 집계에서 보고했는데 그게 인정받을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강진 지역에 이모저모로 피해가 컸다라는 것이 객관적인 수치로 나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에다가 병충해가 극심하다고 그러죠. 이게 금요일 거룩한 독서 모임에서 삶의 이야기 나누는데 병충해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엄청 힘들어서 지금 농사 짓는 분들은 한숨 소리가 그냥 나오는 것이 절로 나오는 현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 강진군의 이웃 군들은 인명피해가 있었다고 그러는데 우리 강진군은 인명피해가 한 번도 없었다 해서 그나마 다행스럽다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이모저모로 비 피해를 당한 그 가정들이 우리 교우들 가정에도 있는 것 같은데요. 살펴주시고 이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진짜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밤낮의 기온 차이가 참 많이 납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다릅니다. 제 목소리도 어제는 쌩쌩했는데 오늘 보니까 목소리도 달라졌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교회 행사에 있어서 에어컨 밑에 있었더니 또 그 영향을 받은 것 같기도 하고요. 새벽 공기가 찬 것인데 달라졌습니다.
우리 농사꾼들한테는 이렇게 기온차가 많아야 곡식이 잘 여문다, 이게 이미 경험으로 많이 알고 있죠. 이게 기온차가 많이 나는 이 가을 날씨, 우리가 아마 가을 가지가 풍성해주는 그런 알림판이다 생각하면서요, 또 넉넉하게 받아들여 봅니다. 그 덥고 참 짜증났던 여름이 물러가고 만물이 무르익어가는 결실의 이 수확의 계절로 온 것 정말 감사할 일이다 생각이 되집니다. 요즘 하늘을 쳐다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상쾌해지고요. 맑은 하늘을 선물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벌써 방송든 단풍철이 어디 단풍은 어디서 어느 설악산을 언제 들고 지리산을 언제 들고 하면서 단풍철 이야기들을 이것저것 내놓습니다. 어떻든 울긋불긋한 이 아름다운 단풍이요 풍요로운 가을거지, 우리들을 넉넉하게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계절의 은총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는 세상은 철따라 또 시간마다 아름다움으로 우리들을 가득 채워준다 하겠습니다. 꽁꽁 언 얼음 밑에서 봄을 준비하는 겨울도 또한 은총이요, 생명이 씨앗을 움트게 하는 봄도 은총이요, 만물을 성장시키는 이 여름도 은총이지만 그 무엇보다도 오곡이 무르익어서 땀의 결실을 거두게 하는 이 가을의 은총은 우리의 가슴을 더욱 뿌듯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가을의 정취가 아닌가 싶습니다. 올 한 해 여름의 폭염도 또 이렇게 집중호우의 수해도 이겨내게 하시고 우리들의 좌절의 순간에도 괜찮다 하시면서 용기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들과 동행해 주셔서 하나님이 곁에 계시기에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당당할 수도 있었고 또 결실을 거둘 수 있게 되었음을 확신하고 또 믿고 고백을 합니다. 이 가을 거지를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의 결실도 아름답게 거둬들이는 복된 계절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앞에서 계절의 정취에 단풍약을 했습니다마는 단풍잎을 보면은 우리 믿음의 세계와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저는 가져봅니다. 나뭇잎마다 단풍들의 색깔이 다 다릅니다. 똑같이 들지는 않죠. 노란 단풍도 있고 갈색 단풍도 있고요. 또 붉은 단풍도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그게 뿌려지는 떨어지는 모양도 흔하게 나부끼는 단풍도 있고 고요히 떨어지는 단풍도 있습니다. 그 각자의 아름다운 매력이 있는 것이죠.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봅시다. 이 각각의 단풍이 어우러져 있도록 한 것이 이게 똑같다 하면은 얼마나 이게 단색이다면 얼마나 좀 그렇죠. 이게 밋밋해지고 똑같은 색이라면 빨간색만 있다면 그것도 그럴 것이고 그런데요. 울긋불긋하니 그게 단풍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어울려져야 가을산이죠. 단풍산이죠. 한 색만 있으면 이게 아름답다 생각이 덜 들 것 같습니다. 교회도 이와 같다 생각을 합니다. 교회 안에는요, 이런저런 사람이 다 모여 있습니다. 같지가 않습니다. 다른 색깔, 다른 모양, 다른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다 귀하고 아름다운 성도입니다. 각자의 신앙의 고백을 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도와가며 한 공동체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이죠. 은사도 또한 그러합니다. 모든 교인의 은사가 다 다르죠. 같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은사를 받았습니다. 모두가 다 하늘의 은사입니다. 이 은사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간 것이 교회의 공동체라는 이야기입니다. 앞서 단풍을 통해서 하나와 전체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하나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이런 소중한 하나하나가 함께 모일 때 역시 아름다움이라는 전체를 이루게 되신 것이죠. 하나가 잘못되면 전체가 무너지는 것이고요. 하나가 건강해지면 전체가 살아나는 이치가 여기에 있지 않냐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의 서두에 전체와 하나, 하나와 전체의 이야기를 장황하게 설명한 이유는 오늘 세 본문의 주제가 그러하다는 겁니다. 그 한 사람의 신앙의 고백, 그 한 사람의 행동이, 예배가 전체를 구원하는 은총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오늘 복음서에 누가복음에 보면은 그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마을에 들어가시다가 나병 환자 여러 사람을 만납니다. 성경은 10명이라고 구체적으로 인원수를 지정해서 말씀을 전해줍니다. 지나가신 예수님께 그들의 질병을 고쳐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의 반응은 그렇죠. 항상 간청하는 그들의 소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있을 때 거기에 기적과 은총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또 이 본문의 말씀처럼 간청하는 그 소리를 듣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고쳐주시기로 하시죠. 너희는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십니다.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러 가던 중에 그 질병들이 다 나았습니다.
왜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 그러십니까? 당시 율법에서는 그 나병 환자는 전염병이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전염성이 강하니 통제를 하고 이게 구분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격리를 시켜야 마땅한 것이죠. 근데 그게 질병이 있는, 이게 그냥 나온 것이냐 아니면은 나병이냐의 판결은 제사장이 하는 직책 중에 직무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사장들이 판결해 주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사장에 간 것이죠. 제사장의 확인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근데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철저히 따랐는데요. 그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서 가는 중에 제사장에 가다 보니 몸이 나은 것을 깨달았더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고침받은 10명 중에 단 한 명만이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도 유대인들이 멸시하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죠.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십니다. 10명 중 모두가 다 나왔는데 아홉은 오지 않고 한 명만 와서 이제 예수님께 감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는 그 모습 속에 아홉은 어디 있냐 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되돌아온 사람은 이 이방 사람 한 사람밖에 없느냐 하시면서 한탄하시죠. 이렇게 예수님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에 대한 한탄, 탄식과 함께요, 감사를 하는 이 이방인에게 더하여서 구원도 선포하십니다. 무엇입니까? 가라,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십니다. 몸의 질병의 나음뿐만 아니라 구원의 은총까지도 허락해 주시는 주님이시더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이렇게 구분해서 표현하는 이 말씀들의 의미가 있겠죠. 아마도 의롭다고 자처하는 유대인들이 사실은 얼마나 하나님의 은총으로 멀리하고 있는가를 꼬집는 말씀에도 거기에 해당할 것입니다. 동시에 정말 감사할 줄도 모르고 주님을 향해 영광을 돌릴 줄도 모르는 냉랭한 그 시대의 현실을 보여주고자 하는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오늘 우리들도 똑같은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내가 직분을 가졌고 이거 내가 몇 년간 믿음 생활을 해왔다라고 자랑하는 우리들에게 정말 그 감사한 마음이 진실로 너에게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은총을 베풀어 주셨는데 정말 너희들은 감사하느냐라고 물으면서 그 아홉은 어디 있냐는 그 질문이 오늘 내게 하신 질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기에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단 한 사람밖에 없단 말이냐는 이 질책이 나 자신을 향한 것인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귀한 믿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단 한 사람밖에 없는 악한 세상의 현실이 오늘 구약의 이야기, 노아의 이야기에 감동적으로 나옵니다. 세상은 악했다고 그랬죠. 얼마나 악한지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속속들이 썩어 있었다. 성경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시기까지 하셨다라고 표현을 하시죠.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서 살피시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 시대에 단 하나의 의로운 사람이 이게 노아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악한 세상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온 세계가 물에 잠겨 죽게 되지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한 사람 노아는 죽도록 내버려두지를 않습니다. 방주를 짓게 하시고 그와 함께 온갖 생물을 불러서 홍수 가운데 살게 하십니다. 노아는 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이 죽음에서 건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방주 안에서 함께 구원받은 가족과 또 모든 동식물들과 함께 그 안에서 넉넉하게 먹고 살았습니다. 드디어 비가 그치고 땅은 마르고 다시 온 땅에 풀이 돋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부분이 이 부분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의로운 단 한 사람 노아가 홍수 속에 구원을 받고는 이제 비가 그치고 땅에 우미 돋고 온 땅에 풀이 돋는 시기에 이제 그 방주에 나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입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겁니다. 제단을 쌓고는 정결한 제물을 골라서 주님께 바칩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 가장 먼저 할 일 뭐냐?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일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노아가 드리는 이 감사제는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예물이었고 또 감사의 예배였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기독교는 이 예배를 유카리스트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감사의 예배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해 드리는 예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가 이 감사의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감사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시고 마음이 풀리십니다. 다시는 사람이 악하다고 해서 땅을 멸하지 않겠다 다짐을 하십니다. 자연과 생명 질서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새롭게 세상에 돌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란 겁니다. 이러한 이 세상의 구원의 은총이 어떻게 이루어진 것입니까? 어떻게 해서 이루게 되었습니까? 그 한 사람, 노아 한 사람 때문에 그러하더란 겁니다. 의로운 그 한 사람이 있었기에 주님은 그를 살렸고 그 구원받은 그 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하면서 제단에 감사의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새로운 세상을 펼쳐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더란 것이죠. 그 한 사람을 말미암아 모든 생명이 살게 되어졌다라는 것이 오늘 성경에 우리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중 읽지 않았던 서신서의 말씀은 골로새서입니다. 골로새서의 본문의 내용인즉슨 감사와 찬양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거룩한 사람답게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오늘 그 골로새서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 되돌아와서 감사를 드린 그 한 사람, 의로워서 주님의 구원을 입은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나병 환자에서가 고침을 받고 돌아왔어서 새 사람이 된 사람처럼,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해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살았던 그 노아처럼 우리 또한 그러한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살아갈 삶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골로새서는 이런 사람은 동정심, 친절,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납과 용서, 사랑 등 흠없고 거룩한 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골로새서의 본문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거룩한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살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게 골로새서 교인들에게만 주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도 사는 교회 공동체에 주어지는 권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교회 공동체의 삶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골로새서는 거룩한 삶을 열기하면서 그 결론을 내리는데요. 뭘로 내리냐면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라는 말로 그 말을 끝맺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십시오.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에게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가 제시하는 이 권면하고 있는 생활윤리, 흠없는 생활이라는 것은 단지 선한 인간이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윤리 덕목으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거룩한 생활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가 예배를 위한 삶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삶이 그러해야 한다는 겁니다. 골로새서는 이런 삶을 다음같이 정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여러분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십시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세 본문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는 신앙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노아는 홍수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나병 환자는 썩은 몸을 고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이렇게 먹이시고 고쳐주시고 또 구원하여 주시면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계십니다.
때문에 은총을 입은 모든 이들은 언제나 감사와 찬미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겁니다. 감사야말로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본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하십시다. 믿음이 깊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깊은 믿음은 내가 고침받은 것에 있지 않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주님의 말을 믿고 다 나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게 선한 사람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악인에게도 똑같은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든 똑같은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은총을 깨닫고 감사를 드릴 때 이것이야말로 참 믿음이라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감사하는 믿음, 이게 참 믿음인 것이죠. 그러기에 감사를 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구원의 은총을 더하여 선언해 주시더란 겁니다. 은총과 감사와 구원은 그에게 서로 뗄 수 없는 신앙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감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이 감사하는 그 믿음에 하나님은 구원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지혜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은혜를 입었으면 감사를 표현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감사를 받으면 하나님은 당연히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이 감사를 기뻐하시고 거기에 더하여서 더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더란 겁니다. 바른 은총을 깨닫는 이 지혜, 그리고 그 은총의 감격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이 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있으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 안에서 우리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에 붙여서 우리의 결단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먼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모두가 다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구나 노아처럼 되어야만 합니다. 특별히 선택받은 그 누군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또 특별히 믿음이 좋거나 또한 목사나 전도사나 성직이 있는 사람만이 그런 것을 이룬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앞서 예시를 들었던 것처럼 단풍과도 같다 하겠습니다. 나뭇잎마다 자기 색깔이 있습니다. 이게 모여 가을산을 이루는 것이죠. 모든 나뭇잎이 다 아름답듯이요, 모든 신자는 다 주님의 귀한 은총을 간직한 사람들이어야만 합니다. 그러기에 나만의 색깔로, 나만의 믿음으로, 나만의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 한 사람의 힘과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우주의 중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생명세계의 중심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아담 한 사람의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짓고 죽게 되었다고 표현을 하죠. 그리스도 한 사람의 은혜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생명이 왔다고 또한 고백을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처럼 나 한 사람의 참된 의가 전체를 살릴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 한 사람의 참된 사랑이 우리 모두를 구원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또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만큼 우리의 존재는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인 것이죠. 강을 잇는 긴 다리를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현수교라고 줄로 이어서 만든 다리를 보면은 그 줄로 인해서 그 전체 다리가 상판이 견뎌냅니다. 철제 막대들이 단단하게 이어져서 버티고 있기에 우리가 다니는 것이죠. 그중 하나라도 망가졌다고 해보십시오. 다리 전체가 못 쓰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하나하나의 온전함이 곧 전체의 온전함이라는 겁니다. 지체가 모여서 한 몸을 이룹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몸의 일부요 지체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의 우리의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무리들의 모임입니다. 예수를 머리로 하는 공동체라는 겁니다. 한 몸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몸에 속한 지체라는 것이죠. 이 지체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지체가 건강하게 존재해야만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올바른 신앙으로 바로 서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이어져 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들처럼 그 한 사람의 고백, 신앙의 고백과 그 한 사람의 감사가 이 세상을 바꿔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런 신앙의 감사가 있어야 우리 교회가 건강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여와 감사를 드리는 믿음의 신앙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고침받은 한 사람의 감격이 참여와 감사로 이어졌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구원이 예배로 이어졌습니다. 실로 주님은 이 예배를 받기 위해서 오늘도 선한 그 사람을 찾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이렇게 찾으셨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우리가 이 감사를 예배드리게 오늘 예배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런 예배야말로 은총을 입은 사람들이 드려야 할 도리란 겁니다. 그러기에 모든 세계가 예배의 자리로 돌아서야만 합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전도해서 주의 제단에 나와 함께 예배하기를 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믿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늘 우리를 먹이시고 또한 고쳐주시고 구원하시면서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감사야말로 우리의 마땅한 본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감사 예배를 드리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